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빼앗긴 나라에서 기다리는 독립 김구의 봄입니다.
음? 음, 그래요. 와, 김구 선생님.
네.
네네. 그러면 어떤 이야기인지 김구 선생님의 살아온 이야기를 한번 얘기해 줄래요?
네.
음,
김구 선생님은
음,
처음에 과거 시험을 보러 갔는데 거기서 다른 음, 다른 양반의
음, 음, 음,
도령들이 뇌물을 주어서 과거 시험에 그냥 급제하는 것처럼 꾸미는 일이 있어서 아, 세상이 너무 안 좋아진 것 같다고 김구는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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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장면이군요. 바로바로 돈을 주고 과거를 시험을 하는 장면이네요.
예.
그쵸? 어. 아,
뇌물을 주는 사람도 나쁘고 뇌물을 그렇다고 받는 사람도 나쁜 것 같아요.
맞아요. 둘 다 나쁘죠. 아주 비겁한 방법이죠.
네.
참 안타깝네요. 공부를 많이 했던 김구 선생님은 그, 그 길로 과거 시험을 보는 것을 포기했죠.
네.
그런데 어, 아주 위대한 사람, 아주 놀라운 사람을 만나게 되네요. 누굴까요?
오홍선이요.
아, 오홍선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었어요?
음, 동학농민운동에 같이 참여했어요.
네. 그리고 김구보다 지위도 높고 나이도 많은데 김구에게 깍, 깍듯하게 높임말을 했죠.
네.
거기에서 김구가 아니 어르신 어, 저한테 왜 이렇게 높임말 합니까?
그,
딱 그랬더니 양반과 상놈이 똑같다니 그게 어찌된 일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왕후장상의 시가 따로 있겠습니까?
네.
모든 생명은 태어나면서부터 다 똑같이 소중합니다. 여기서 동학사상이 원래 처음에 최제우가 동학사상을 만들었어요. 우리 동양에 맞는 어, 종교야. 그런데 어, 그 기본 모토는 인내천 사상이야. 인은 사람 인자고 천은 하늘 천자예요. 그래서 사람이 곧 하늘이다. 그러니까 하늘 아래 모든 사람은 모두 평등하고 소중하다는 얘기지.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조선시대에는 그게 그 뜻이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왜?
다, 아, 계급이 있는데, 계급사회.
어. 음, 신분, 그치. 신분사회라고 얘기하지, 그때는. 신분이 양반, 조선시대의 신분을 딱 네 개로 나눈다면.
근데 그러면은 왕도 똑같다는 거였어요?
그렇지. 양반, 그 다음에 뭐였죠? 양반 밑에?
양반 밑에 상민, 중민, 상인, 노비, 천민이요.
중, 중인, 상민, 노비, 아, 천민. 그쵸.
근데,
응.
아, 그러면은, 음, <laughs> 까먹었어요.
음. 아, 까먹었어요? 아, 그렇죠. 자, 그래서 동학의 접주가 되죠.
근데 여기서는, 네,
접주는 뭔지 혹시 알아요?
음, 그때 봤었는데 까먹었어.
음,
그래서 거기서 김구를 아기접주라고 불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접주가 뭐예요? 접주가?
리더 역할을 하는 거.
그렇죠. 그 동학에 이렇게 그 그룹이 다 이렇게 있으면은요, 그 중에서 가장 리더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에요.
네.
알겠죠? 자, 그런데 이 동학 농민의 어쨌든 그, 그 운동에 참여하기도 했고, 그런데 어, 나중에 큰 사건이 터져요. 우리나라에.
왜요?
음, 명성황후 히트.
아, 을미사변이요?
음, 뭐죠? 어, 맞아. 한 나라의 국모인 명성황후가 일본들한테, 일본 군들한테 죽임을 당하지.
네. 여우사냥이요.
어, 작전명은 여우사냥인데, 어, 우리나라를 자꾸 여기저기서 침략하려고 했는데, 명성황후는 일본, 청나라가 일본한테 지니까, 아, 더 큰 나라, 러시아와 좀 친하게 지내서 저기 일본을 견제해야겠다.
네.
견제했다는 건 조금 더 막아야겠다. 거리를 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였는데, 어, 음,
근데 그래도 아, 청나라도 이기고 엄청 강대국인 러시아도 이긴 일본이 그래도 미국한테 못 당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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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그렇지. 그러네. 자, 아무튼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근데 결국은 어떻게 했어요? 명성황후도 죽고, 나라도 빼앗기고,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김구는 어디로 갔을까요?
나라도 빼. 음,
어디로 간지 몰라요?
음, 이 주, 중국에 어,
어디로 갔을까? 어, 그렇지. 망명이라고 그러죠. 그를.
네,
중명, 중국으로 일단 도피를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도피라 그래야 되나? 왜냐면, 어, 조선 땅에서는, 우리나라 땅에서는 그 독립운동을 하는 감시가 되게 심했었지.
어,
그래서 중국으로 빨리 가서 거기 상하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했던 거야. 알겠니? 어.
아,
그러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그 임시정부의 주석이 됐다. 주, 가장 이제, 어, 이 임시정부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된 거지. 그러면 그 임시주석이 돼서 거기서 한 일이 뭐였어?
음, 한국, 어, 어, 음, 그,
일본의 중요한 거를, 음,
음, 일본이 중요한 인물들을 암살하기 위하여 한국의 애국단을 만들었어요.
음. 그치. 한국 애국단을 만들어가지고, 어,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 암살단?
네.
응,
이봉창이랑 윤봉길이 폭탄으로.
응, 그치.
근데 이봉창이 성공을 못 거둔 건 좀 아쉬웠어.
아, 그래, 맞아.
근데 그래도 유명해지고.
응, 응. 유명해지고, 유명해지는 걸 원했을까?
아니요.
어, 자신이 그 소- 소중해, 소중한 그 목숨이, 어?
아, 원수를 갚. 네.
나라를 위해 바칠 수만 있다면 더없이 소중한 날이 되고, 인생 자체가, 그러니까 삶이 소중한 삶이 될 것이라고 생긴 거죠.
네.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야지 삶의 가치가 생겨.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런데 또 이제 결국은 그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어.
네.
근데 안타까운 거는 우리 힘으로 해방이 된 게 아니지.
네. 미국에서 원자폭탄을 떨.
그래. 어디 어디 떨어뜨렸지?
음, 도쿄랑 아, <laughs> 아니 잘 모르겠어요.
땡, 띵. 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뜨렸어. 그런데 그러자 이제 일본이 결국은 음, 항복을 하고 갔지만 너무나도 안타깝게 소련이 북한을 신탁 통치하고 남한인 미국이 신탁 통치를 하기로 한 거야.
거기가 쑥대밭이 됐어. 근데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신탁 통치를 한다는 것 자체를 반대한 이유가 뭐야? 김구 선생님은 신탁 통치 자체를 반대했어.
음, 우리는 같은 민족이니까.
그렇지. 북한은 소련이 하고 남한은 미국이 신탁 통치를 한다면 우리는 영영 그 삼팔선을 두고 총부리를 겨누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네.
그래서 남한만 단독 선거를 한다는 것을 반대했어. 빨리빨리 합치길 바랬죠. 그렇지만 남한의 처음 대통령이 누구였죠?
남한의 이승만이요.
어, 초대 대통령이죠.
네.
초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성원이는?
초대요?
어, 외국에서 초대해 온 건가? 미국에서?
아니, 촌 처음에 를 알아.
그럼. 응, 응. 어, 이야, 엄마는 초대 대통령 어렸을 때서 뭐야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라 가지고 아니 어디서 초대해온 대통령인 줄 알았지.
<laughs>
아무도 처음 대통령이라서 처음 초자로 쓴다 이런 말을 안 해준 것 같아. 내가 못 들었나 아무튼. 그래서 처, 외국이나 아니면 어떤 지역에서 초대해오고 모셔온 대통령이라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초대 대통령이었다. 근데 이승만 대통령은 그런 김구를 못마땅해 여겼죠.
음,
왜? 이승만은 북한에서는 인기가 없었고 김일성은 남한에서 인기가 없었어. 그러니까 삼팔선이 딱 갈라진 데서 남한은 이승만이 통치를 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북한은 김일성이 통치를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결국은 육이오 전쟁도 터진 거고.
네.
아, 김구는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총이 맞았어.
음, 안두희라는 소위, 안두희 소위가 총에 총을 쏴서 결국 죽게 되죠. 육이오 전쟁이 터지기 바로 전해죠. 천구백사십구 년에 죽어요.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이 예측한 대로 결국은 남한과 북한은 서로 총부리를 겨루고 싸우게 된 거고 지금까지도 휴전 상태에 있는 거예요. 알겠죠, 나? 음.
네.
안녕. 오늘 얘기는 여기서 끝날게요.
안녕.
여러분.
네.
음.